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버 원단으로 카드 동전 지갑을 만들어 봤어요. 사실 이번 주 초쯤에 영상을 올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많이 만들어 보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지퍼 마감감 없이 예쁘게 마감하는 방법 연구하느라고요. 이렇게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그러다가 좀 늦어졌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게 너무 꼴보기가 싫잖아요. 제가 최대한 깔끔하고 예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요거는 심지어 지퍼도 안 끼우고 만들어버렸어요. 크기는 이렇게 손 딱 쥐어지고요. 뒤에 지퍼 칸에 카드가 더 들어가진 않아요. 영수증 같은 거나 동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칸에는 좀 빡빡하게 한 3장 정도 들어갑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겉감 2장 준비하시는데요. 하나는 앞판, 그리고 한 장은 뒷판. 뒷판은 안감하고 사이즈가 같아요. 안감 2장, 그리고 뚜껑감, 겉감 1장, 안감 1장. 잘라서 쓸 수 있는 줄지퍼 사용했어요. 줄지퍼는 몸판보다 4cm 더 길게 자르시고요. 지퍼 알, 그리고 티단추 한 쌍이 필요합니다. 재단한 모든 원단들을 반으로 접어서 가운데 너치를 줍니다. 위에만 너치 주시면 돼요. 안감과 뚜껑에도 너치를 주고 나면 지퍼에도 중심 너치를 줍니다. 지퍼는 위아래 모두 너치 주세요. 이 원단은 뒷면에 심지가 붙어있는 레자 원단이에요. 혹시 너무 얇은 원단을 쓰신다면 심지 붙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앞판 아래에서부터 6cm, 그 다음 5cm 되는 곳에 표시합니다. 반대쪽 옆선에도 똑같이 6cm, 5cm 표시해줍니다. 선을 그어줄게요. 너치도 살짝살짝 줄게요. 이제 접어줄 건데요. 아래 6cm 선은 안쪽 면끼리 맞닿도록 접고요. 5cm 선은 겉면끼리 맞닿도록 접어줍니다. 집게로 살짝 찝어주고요. 일자로 잘 접어줍니다. 재봉해서 고정할게요.
이렇게 카드칸을 만들었어요. 뚜껑 패턴에서 시접을 잘랐어요. 이 시접 부분을 원단에 올리시거나 패턴 부분을 원단에 올리신 다음 테두리를 따라서 그려줄게요. 지갑의 중심에 붙을 뚜껑이라 곡선 예쁘게 박고 싶어서 그리는 거랍니다. 그리고 안감은 약간 더 잘라서 겉감보다 조금 더 작게 해줄게요. 나중에 뒤집었을 때 겉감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잘라주는 거예요. 겉감과 안감을 겉면끼리 맞닿게 놓고 그린 선 따라서 재봉합니다. 이따 이 조그만 애를 힘껏 뒤집어야 하기 때문에 시작과 끝에 되돌아박기 아주 튼튼하게 해주세요. 곡선은 짧은 땀으로 노루발을 살짝살짝씩 들어가면서 돌려주면서 재봉합니다. 시접을 짧게 잘라줄게요. 뒤집은 다음 상침을 할 건데요. 겉면이 위로 오면 노루발 때문에 잘 안 나가고 겉면이 아래로 가면 톱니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종이를 준비합니다. 종이에 겉면이 닿도록 올리고 상침할게요. 저는 그냥 A4 이면지를 가져왔어요. 종이도 같이 재봉이 되었고요. 재봉선을 따라서 종이를 접어준 다음 종이를 시원하게 찢어주세요. 이렇게 잘 뜯어진답니다. 이렇게 상침 완성! 앞판 가운데 올려서 고정해줍니다. 지퍼를 겉면이 맞닿도록 올려서 집게로 고정합니다. 지퍼를 어디로 여닫을지 미리 생각해서 열릴 곳을 정해요. 몸판 끝 라인에서부터 1cm, 1.5cm 선을 그립니다. 1.5cm 선부터 끝까지 재봉합니다. 안감을 겉면이 닿도록 올려서 고정합니다. 뒤집어서 아까 재봉했던 박음선을 보면서 그대로 재봉합니다. 한쪽 끝에 1.5cm는 빼고 재봉하게 되겠죠. 이렇게 지퍼가 달리게 되었어요. 지퍼를 좀 찢어주고요. 지퍼를 안쪽으로 꺾어서 넣을 거예요. 꺾은 지퍼와 시접을 잘 잡고서 재봉합니다.
뒤집어서 보면 이런 모양으로 지퍼가 들어가게 됩니다. 안감만 꺾어서 안감 위에서 상침을 합니다. 보통 겉감, 안감 모두 꺾어서 같이 상침을 하는데요. 이렇게 안감 쪽에만 상침을 하면 끝부분이 깔끔하게 나와요. 이제 반대쪽 지퍼에 똑같이 겉감을 달아줄게요. 지퍼 열리는 곳 쪽에 1.5cm를 빼고 재봉합니다. 안감을 겉면이 닿도록 올리고 뒤집어서 겉감에 재봉한 선 그대로 따라 재봉합니다. 옆에 지퍼를 넣어준 곳과 같은 위치에서 지퍼를 넣고 지퍼와 시접을 잘 잡아 집게로 고정하고 재봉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겉에서 보고 고정을 해야 양쪽이 같은 위치에서 지퍼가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말이죠. 이쪽에서도 안감만 꺾어서 안감 쪽에서 상침합니다. 지퍼알을 끼워줄게요. 지퍼를 찢고 한쪽씩 조금 넣은 다음 같은 위치까지 넣고 뒤에서 밀어주면 들어가는데요. 너무 오래 낑낑대서 <laughs> 영상을 많이 잘랐어요. 이렇게 지퍼는 다 달았고요. 겉감은 겉감끼리, 안감은 안감끼리 만나게 합니다. 지퍼를 달았던 시접은 안감 쪽으로 자연스럽게 가게 될 거예요. 군데군데 고정을 해주고 카드칸이 있는 앞면이 위로 오게 놓고 먼저 재봉할 거예요. 안감 아래쪽에 창구멍 남겨놓고 나머지 재봉할게요. 안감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지퍼 열리는 곳 옆으로 지나가기 편하라고 지퍼 노루발을 끼고 재봉하고 있어요. 그리고 카드칸을 밟지 않고 바로 옆으로 지나가 주세요. 여기도 지퍼 노루발이라서 더 편하답니다. 이제 지퍼가 닫히는 곳 쪽으로 다가가고 있는데요. 지퍼 이빨은 재봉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퍼 근처까지만 재봉하고 끊습니다. 뒤집어서 또 마저 재봉해 줄게요.
여기서도 지퍼 이빨은 밟지 않고 최대한 가깝게만 재봉합니다. 좀 비어있는 부분 마저 튼튼하게 재봉할게요. 딱 지퍼 이빨만 빼고 재봉해주시면 됩니다. 창구멍 시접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모서리 시접을 잘라줄게요. 드디어 뒤집어줍니다. 안에 보면 카드칸 안쪽이 제대로 안 펴져 있거든요. 이거는 창구멍으로 시접을 가지런히 정리해주면 해결된답니다. 티단추 달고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막으면 완성입니다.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open up my soul, but babe, how could I know? You're